대구 동구청이 구청 소유의 청소 차량 정비를 일정 기간 특정 업체에 몰아줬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해당 업체는 대구 동구 의원의 배우자가 운영하는 곳으로 의원에 당선된 이후에는 거래가 끊겼지만 석연치 않은 점이 많습니다. 보도에 권윤수 기자입니다.
대구 동구청이 소유한 청소차는 음식물 쓰레기 수거차, 노면 청소차 등 서른석 대입니다. 쓰레기를 싣는 특수차이고 가다서다를 반복하며 고장나기가 일쑤여서 해마다 삼억 원가량의 정비 금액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동구청이 일정 기간 특정 업체에 정비를 몰아줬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약 사백만 원씩 정비를 맡겼던 A업체에 이천십구 년에는 오천삼백만 원을 지출하더니 이천이십 년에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 이천이십일 년 구천육백만 원으로 정비 금액이 급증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전체 정비 금액 삼억 사천오백만 원 가운데 삼십구 점 일 퍼센트인 일억 삼천오백만 원을 A업체에만 썼고 이십일 년도에도 전체의 이십육 점 칠 퍼센트를 이 업체에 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까지 오 년 동안 이억 구천여만 원의 청소차 정비를 한 업체가 했습니다.
제가 살펴보다 보니까 아, 이건 좀 심하다. 네, 이건 그러고 우리 음, 제가 구의원이 돼서 이렇게 된 걸 보고는 그냥 묵과하고 가기에는 좀 제 마음이 좀 불편했습니다.
업체에 맡긴 정비 내역도 의문투성입니다. 그동안 청소차엔 거의 하지 않았던 엔진 흡기 클리닝이라는 정비를 이 업체에 이 년 동안 집중적으로 맡겼습니다. 다른 구청에서는 맡기지 않는 항목입니다.
저희는 엔진흡기 클리닉은 정비는 한 적 없는 것 같아요. 예.
올해 이제 일 년 반째 이 업무하고 있는데 그건 들어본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업체는 국민의힘 비례공천을 받은 김은옥 대구 동구의원의 배우자가 운영하는 곳으로 드러났습니다. 대구 동구에 있는 해당 정비업체를 찾았습니다. 수입차 경정비를 전문으로 하는 곳으로 청소차가 드나들었다는 게 믿기 힘들 정도로 협소해 보입니다. 업체 대표는 건물 뒤 공간에서 청소차를 정비했으며 자신이 청소차 차고지로 출장 정비를 자주 했다고 해명했습니다.
대부분 다 현장에 가서, 왜냐면 여기도 또 협소하잖아요, 그지? 또, 또 이거 그걸 하면 또 매연 얘기 많이 나오거든요. 거기는 아마 가보시면 리프트부터 해가지고 다 돼 있거든요.
김은옥 대구 동구의원은 자신이 구의원에 당선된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는 이해충돌방지법에 따라 배우자의 업체가 동구청 차량 정비에서 손을 뗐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배우자가 하는 사업에 대해서는 자신이 일절 관여한 사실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대구 동구청은 특정 업체 몰아주기 의혹에 대해 당시 담당자가 판단해 작업이 가능한 업체를 선정한 것으로 몰아주기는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권윤수입니다.